우선, 고, 정, 희철, 단월, 면장님의 명복을 빕니다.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특검의 칼은 국민의 힘을 지나 결국 국민의 심장을 겨눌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공직자 한 명이 평범한 국민 한 명이 특검의 그 무도한 수사 때문에 극단적 선택을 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추석 전 경찰이 무도하게 이진숙 전 방통위원장의 양손에 수갑을 채우는 모습을 보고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과연 어디로 가고 있는가? 저는 법원 앞에서도 경고했습니다. 특검의 칼날은 국민의힘의 심장을 지나 사법부의 심장을 겨눌 것이라고. 지금 대법원장을 몰아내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법원을 없앨 것처럼 달려들고 있습니다. 사법부의 심장은 이미 통과했고, 국민의 힘의 심장은 수차례 통과했고, 이제 마지막 무구한 국민들까지 겨누고 있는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북한 주민을 바라보면서 느꼈던 그 여러 감정들, 그것이 이제 세계 여러 나라에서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감정이 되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법치주의 국가도 아닙니다. 국민의 국가도 아닙니다. 도폭 같은 특검이 미쳐 날뛰어도 모두가 침묵하는 그런 나라가 됐습니다. 억울하게 죽어가도 그저 침묵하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제. 이 무도한 권력을 막을 힘이 어디에 있는지 참담하기까지 합니다. 저는 그 마지막 힘을 국민들에게 기대했었습니다. 독재는 국민의 무관심과 침묵을 먹고 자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쩌면 이미 결정적인 순간이 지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국민들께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 국가입니다. 국민들께서 지켜주셔야 합니다. 저는 오늘 기자회견에서 여러 말을 하는 것보다 고인이 남긴 진술서를 읽는 것으로 제 회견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2025년 10월 2일 목요일, 공구시 10분 도착, 대기, 10시쯤 조사, 10월 3일 13시 15분 끝, 특검에 처음 조사받는 날, 너무 힘들고 지치다. 이 세상을 등지고 싶다. 모른다고 기억 안 난다고 사실대로 말을 해도 계속 다그친다. 사실을 말해도 거짓이라고 한다. 첫날 잠도 못 자고, 하루 종일 먹은 것도 없고, 넘어가지도 않는다. 계속되는 김 팀장님의 회유와 강압에 지치고 힘들다가 10시경 강압적인 윤수사관의 무시 말투와 강압에 전혀 기억도 없는 진술을 하였다. 지속적인 무시와 말투. 오전부터 그런 일이 없다고 했는데 군수가 시켰느니 등 지치고 힘들고 계속된 진술 요구의 강압에 군수 지시는 별도로 없었다고 해도 계속 추궁함. 기억도 없는 대답을 하였다. 바보인가 보다. 김성규 의원님은 잘못도 없는데 계속 회유하고 지목하란다. 12시가 넘었는데도 계속 수사를 하면, 12시가 넘었는데도 계속 수사를 하면서 집에 가고 싶은 생각밖에 없다. 진술서 내용도 임의로 작성해서 답을 강요하였다. 답도 수사관들이 정해서 요구하며 빨리 도장을 찍으라고 계속 강요한다. 집에 와서 보니 참 한심스럽다. 잠도 안 오고 아무 생각이 없다. 이렇게 치욕을 당하고 직장 생활도 삶도 귀찮다. 정말 힘들다. 나름대로 주민을 위해서 공무원 생활 열심히 하였는데 다 귀찮고 자괴감이 든다. 세상이 싫다. 사람도 싫다. 수모와 멸시 진짜 싫다. 뭐 하고 왔는지 아무 생각도 없고 잠도 안 온다. 10월 3일 3시 20분. 고인의 이 진술서는 세상을 등지고 싶다는 잠도 오지 않는다는 내가 바보 같다는 그래서 그 수모와 멸시에 치를 떨면서 세상이 싫고 사람도 싫고 먹는 것도 싫고 잠도 오지 않는다는 이 고백은 몇년전 제가 서울 지방, 중앙지방검찰청에 출석해서 문재인 정부 시절 지금은 대부분 무죄로 났지만. 검찰이 사법 농단으로 백 몇십 명의 판사들을 짓밟을 때그중한 명으로 서울중앙지검 검사실에 출석해서 조사를 받고 새벽 3시 가까이 돼서 집에 도착해서 제가 느꼈던 똑같은 감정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조사에서 저를 수사했던 그 검사를 당사 압수수색에서 또다시 마주쳤습니다. 저는 이 고인의 신술사 한 장이 무너져 내리는 대한민국을 막고, 더 이상의 희생을 막고, 특검의 무도한 망나니 칼춤을 막는 거룩한 희생이 되기를 마지막으로 바라겠습니다. 어, 따로 질문은 받지 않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